할머니가 읽어주는 하나님 말씀 쉬운 성경 성경 일독 도전하기 에스더 3장 이 일이 쓴 뒤에 아소에로 왕은 아각 사람 한무다다의 아들 하만을 높여 귀족들 가운데서도 가장 높은 자리에 앉혔습니다. 왕의 명령에 따라 왕궁의 모든 신하들은 하만 앞에서 무릎을 꿇고 절을 했습니다. 그러나 모르드게는 절을 하지도 않았으며 무릎을 꿇지도 않았습니다. 그러자 왕궁 문에 있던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게에게 물었습니다. 어째하여 당신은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거요? 날마다 모르드게에게 충고를 해도 듣지 않자 그들은 그 사실을 하만에게 알렸습니다. 모르드게가 스스로 유다인이라고 했으므로, 그들은 하만이 모르드게의 행동을 그대로 내버려둘지 지켜볼 생각이었습니다. 하만은 모르드게가 자기에게 절하지도 않고 무릎을 꿇지도 않는 것을 보고 크게 화가 났습니다. 그는 모르드게가 유다인인 것을 알고도 알고는 모르드게만 죽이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다고 생각하여 아수에로 왕국에 있는 모두 유다인 곧 모르드게의 민족을 다 죽여 없앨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그때 아수에로가 왕이 된지 12년째 되는 해 첫째 달곧 니산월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유다인들을 죽일 날과 달을 정하기 위해 하반 앞에서 부르라고 불리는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그 날을 열두째 딸인 아다롤로 정했습니다. 하만니 아하수에로 왕에게 말했습니다. 왕이 다스리시는 나라의 모든 지방에 걸쳐 다른 민족들 사이에 흩어져 사는 한 민족이 있는데 그들은 자기들끼리만 모여 삽니다. 그들은 어느 민족과도 다른 풍습을 풍습을 갖고 있으며 왕의 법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왕의 나라에서 그대로 살게 내버려 두는 것은 옳지 않다고 봅니다. 왕께서 좋으시다면 그 백성을 완전히 없애라는 명령을 내려 주십시오. 그러면 저는 왕의 재정을 맡은 관리에게 은 만달란트를 주어 왕의 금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왕은 손에서 인장 반지를 빼어 유다인의 원수인 아각사람 험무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었습니다. 왕이 하만에게 말했습니다. 그 돈과 백성은 그대의 것이니 그대가 좋을 대로 하시오. 첫째 달 13일에 왕이 석유관들이 부름을 받고 모였습니다. 그들은 하만이 시키는 대로 각 지방의 총독들과 군대 지휘관들과 각 민족의 귀족들에게 각 지방과 민족의 언어로 조서를 썼습니다. 그들은 조서를 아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적어서 왕의 인장반지로 봉인한 뒤 사신들을 시켜 전국에 조서를 보냈습니다. 조서의 내용은 12째 달인 아다롤 13일에 유다인을 젊으니 늙으니 여자 어린이 할것 없이 다 죽여 없애버리고 그들의 재산을 다 빼앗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각 지방에서는 이 조서를 벗겨 법률로 선포하고 모든 백성에게 알려 그날을 준비하게 했습니다. 왕의 명령이 내려지자 사신들은 서둘러 길을 떠나고 수산성에서도 조소가 선포되었습니다. 왕과 하만이 자리에 앉아 술을 마실 동안 수산성은 어지러움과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에스더 4장 이 모든 일을 알게 된모르드게는 옷을 찢고 거친 배옷을 입은 다음 쟤를 뒤집어 쓴채성 안으로 들어가 큰 소리로 슬피 울었습니다. 그러나 거친 배옷을 입은 채 왕궁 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모르드게는 왕궁 문 앞에서 멈춰 섰습니다. 왕의 명령이 각 지방에 이르자 유다인들은 크게 슬퍼하고 금식하며 통곡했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거친 배옷을 입고 제우에 누웠습니다. 에스더의 여종들과 내시들이 에스더에게 가서 모르드게에게 일어난 일을 일러주자 그녀는 깊은 근심에 빠졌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옷을 보내어 거친 폐옷을 벗고 다른 옷으로 갈아입기를 권했으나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보낸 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에스더는 왕이 자기를 돌보라고 보낸 넷이 가운데 한 사람인 하닥을 불러 모르드개에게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알아보게 했습니다. 하닥은 왕궁 문앞 도성 광장에 있는 모르드게에게 갔습니다. 모르드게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빠짐없이 하닥에게 일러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만이 유다인을 죽이기 위해 왕의 금고에 들여놓겠다고 약속한 돈이 얼마인지도 알려주었습니다. 모르드게는 수산성에 내려진 왕의 명령 곧 유다인을 다 죽이라는 내용이 적힌 조서의 사본을 하닥에게 주었습니다. 모르드개는 하닥이 그것을 에스더에게 보이고 그 내용을 설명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왕 앞에 직접 나아가 자기 백성을 위해 왕에게 간절히 빌 것을 하닥에게 부탁했습니다. 하닥은 돌아가서 에스더에게 모르드개가 한 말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러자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말했습니다. 남자든지 여자든지 왕이 부르시지 않으면 안뜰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를 어기는 사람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왕의 신하들과 왕이 다스리는 각 지방의 백성들이 다 아는 사실입니다. 다만 왕이 금호를 내밀 때만 그 사람을 살수 있습니다. 그런데 왕이 나를 부르지 않으신지 벌써 30일이나 되었습니다. 에스도의 말이 모르드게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러자 모르드게가 다시 사람을 시켜 에서에게 다음과 같은 말을 전했습니다. 지금 왕비께서 왕궁에 살고 계신다고 하여 다른 유다인이다 당할 일을 왕비께서만 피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왕비가 잠잠히 있다 해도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유다인은 해방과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나 왕비와 왕비의 집안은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왕비가 지금 왕비의 자리에 오른 것도 바로 이런 때를 위한 것인지 누가 압니까? 그러자 에스더가 다시 그들을 시켜 모르드에, 모르드게에게 전했습니다. 가서 수산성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해 금식하게 하십시오. 밤낮으로 3일 동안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말게 하십시오. 나와 내여종들도 금식하겠습니다. 그런 뒤에 법을 어기고서라도 왕에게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다가 죽게 되면 죽겠습니다. 모르드게는 나가서 에스더가 일러준 대로 했습니다. 오늘도 말씀 잘 듣고 읽었네요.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며 유대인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훌륭한 선생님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궁금했어요. 정말 천국이 있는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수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 나라를 볼수 있는 것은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다시 태어난다는 말은 내 마음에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기도의 후원자이고 지지자이며 우리 손주들의 열렬한 팬인 할머니가 사랑하고 축복합니다.